이 방법을 좀 하는 거를 제가 좀 추천을 해요. 이 방법이 거북이처럼 느린 것 같지만 절대로 느린 방법이 아니에요. 이게 가속도가 붙거든요. 처음에는 굉장히 느린데 나중에는 이게 가속도가 붙어요. 근데 가속도가 붙는 데는 자기 훈련과 자기의 실전 경험 노하우가 중간에 쌓이는 과정을 겪어가기 때문에 그게 가속도가 붙어요. 처음에 주식시장에 들어오면 저도 아무것도 몰랐어요. 뭐 2010년대 들어왔을 때. 뭐 PER가 뭐고 EPS가 뭐고 뭐 월봉, 일봉 봤을 때 그거 보면서 저게 뭐냐? <laughs> 저도 그랬어요. 근데 이게 이제 저기 이제 계속적으로 어떻게 보면 저도 뼈를 깎는 이제 저기 실전 <laughs> 경험을 통해서 이걸 해요. 우리가 전쟁을 하는 이게 참 전쟁 용사들의 이게 보면 이게 훈련을 해서는 훈련 성적은 굉장히 뛰어난데 실전에 들어가면 그냥 막 바지에 오줌 싸는 그 군인들이 많아요. 훈련 받을 때는 막 힘도 좋고 막 훈련을 잘해. 근데 전쟁 실전에 나가잖아. 그럼 그런 애들이 중에 어떤 애들이 많냐면 실전에 가면 벌벌벌벌 떨어가면서 바지에다 오줌을 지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실전과 훈련은 확실히 틀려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이거 하는 거는 훈련의 이론적인 면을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훈련의 이론적인 면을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거예요. 그럼 훈련의 이론적인 설명이 들어가면 이론을 기반해서 여러분 어떻게 하냐, 그 훈련을 해야겠죠. 너무나도 당연하죠. 이게 총 쏘면 방아쇠만 당기면 총이 나가고 이게 가늠자의 가운데 있으면 그 이론 배웠어. 그리고 전쟁 때 딱 밀어내봐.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뒤지겠죠. 똑같아요. 주식은. 오히려 전쟁터보다도 주식시장이 이렇게 더 실력에 따라서 이게 하늘과 땅이 확 벌어져요. 이게 생존율이. 마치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강의하는 거는 이론적인 설명에 불과해요. 훈련할 때 이론적인 설명을 하는 것 불과 그 이론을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하냐, 훈련을 해야 돼요. 그럼 제가 있는가 강의를 이론을 해서 설명을 하고 이제 훈련을 들어가는 방법. 훈련은 직접 총도 만지고 쏴보고 가늠자도 이렇게 해보고 군대 같은 다 알죠. 어떤 지역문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훈련을 다 기본적으로 받죠. 근데 그거 봤다 해서 뭐 전쟁터 나가면 저기 잘 싸우나요? 못 싸워요. 그건 기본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유튜브 강의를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는 이게 뭐냐, 저 포스터도 올리고 하는 거는 그냥 이론적인 설명에 불과해요. 이제 여러분도 훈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직접 훈련을 어떻게 하는지 훈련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베어링 투자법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추천을 합니다. 참고적으로 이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원래 천신계부터 있던 투자법, 천신계 자본주의 아니잖아요. 자본주의잖아요. 그 대신 밑에다가 하계에다가 이런 자본주의 다른 여러 태양계 말고도 여러 행성에다가 하계 행성에다가 이런 시대 실험을 할 때 자본주의를 항상 하게 되면 이 금융에 대해서 이게 하게 되면 요 투자 방법으로 해서 워린 버핏 같은 그 세계 금융 거물급 인사들이 탄생을 해요. 보통 어떤 방법을 하냐, 요 방법을. 그럼 워린 버핏도 이 방법을 했나요? 아니요, <laughs> 워린 버핏 이 방법 안 썼어요. 정확히 따지면 이 방법을 하게도 아직 안 내려줬어요. 그러면 지금 장원 씨가 처음, 예, 제가 처음 이걸 갖다가 저기 이거를 저기 접하고, 저도 참고적으로 이거를 저기 대입을 해보냐, 실전에서 대입은 안 해봤어요. 그 점은 먼저 고지하고 설명드려요. 실전으로 대입을 안 해봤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것만큼 여러분들이 특히 사회 초년병이나 처음 주식시장에 입문하는 분들은 요것만큼 이 투자 방법이 좋은 방법 없어. 여러분들을 훈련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게 뭐냐, 일명 베어링 투자법이에요. 베어링 투자법 뭐냐? 네, 여기 제가 여기 영상을 계속 불렸는데 여기 뺑글뺑글뺑글, 아이고 이게 유튜브 영상이죠. 이게 베어링이에요. 돌아가는 게. 이게 뭐냐, 공돌이들은 다 알 거예요. 이게 뭔지. 베어링이에요. 베어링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유튜브에 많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간단하게 나가면 여러분들이 자동차 이렇게, 제 로디를 보여줄게요. 여기 제 로디가 있잖아요. 베어링이 어디냐면 이게 허브 베어링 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게 나중에 공업사 가면 이게 저기 하체에서 이제 저기 이게 허브 베어링을 한번 갈 때가 있는데요. 그런구나. 이게 제 차에 보면 베어링이 보통 어디 있냐면, 보이나? 안 보이지? 아, 이쪽으로 보이나? 아, 안 보이지? 자, 안쪽에 보면 이게 바퀴하고 이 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축하고 이 바퀴가 돌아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축 부분에서 이게 약간 이게 저기 고정을 시켜주면서 얘네들이 유들유들하게 가야 돼요. 옛날 저기 뭐 저기 소가 끌던 그 저기 수레바퀴처럼 이렇게 나무로 대충 하면 거기 예전에는 거기다 이제 기름 갖다 발라주고 그래서 왜 거기다 이게 저기 마찰이 안 생기게, 마찰이 안 생기게 거기다 넣는 게 베어링이에요. 그게. 이제 이걸 자동차에서 이거 허브 베어링 하는데 이게 안 보이겠구나. 당연히 뜯어봐야 이게 보여요. 그럼 자동차와 이 바퀴가 도는 것과 이 축이 거기를 이렇게 유들하게 바꿔주는 게 그게 베어링이에요. 그걸 이제 일명 허브 베어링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쉽게 이제 설명, 아, 저기 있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유튜브 이게 다른 거 올리는 건데 요게 베어링이에요. 근데 이게 돌면 여기다 축하고 여기 가게 되면 마찰이 안 생겨요. 그러면 이게 마찰 손실도 안 생기고, 이게 자동차가 막 저기 막 200km까지 달릴 수 있잖아요. 200km까지 달릴 수 있는 게 그 베어링이 있기 때문에 가능해요. 베어링이 없으면 차가 그렇게 못 달려. 다 박살이 나버려요.
이게 베어링이에요. 자, 베어링이 뭔지를 아는, 그러니까 요즘 유튜브나 여기 인터넷 보면 베어링의 역할과 대해서 많이 나오니까 간단하게 베어링에 대해 이렇게 제 설명을 이렇게 드리고요. 자, 이 베어링처럼, 베어링 모양처럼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는 방법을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베어링을 여기서 이제 이게 3단 베어링으로, 이제 이게 베어링이 1단 베어링이 보통 저기 허브 베어링 1단 베어링이고, 초고속으로 이렇게 갈 때는 3단 베어링을 써요. 지금 여기 밑에 유튜브에 나오는 게 3단 베어링인데, 이제 이걸 또 안 저거였구나. 예, 베어링이 이제 이렇게 보고 설명드릴게요. 요게 베어링이 이렇게 뜨면 이게 베어링 채 가운데 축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게 동글동글한 게 베어링, 이게 1단 베어링. 그리고 이제 그 검은색으로 이제 동글동글한 게 있죠. 이게 2단 베어링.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이게 2단 베어링. 그리고 그 밖으로 또 동글동글한 거 파란색 동글동글한 거 있죠. 이게 3단 베어링입니다. 이제 여기서는 1차 베어링, 2차 베어링, 3차 베어링, 이게 1차, 2차, 3차 베어링이에요. 이게 1차, 여기 1차, 검정색이 2차 베어링, 파란색이 3차 베어링입니다. 그럼 최초로 축이 있습니다. 가운데. 예, 축. 그리고 이제 축의 바깥부분은 외축이라는데, 이제 외축 부분인데, 이제 외축 부분 일단 놔두고, 저기 여러분들이 마치 이 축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시행착오를 겪어가는 방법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아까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유튜브로 제가 강의하는 거는 그냥 이론적인 설명에 불과해요. 군대로 따자면 총을 이렇게 방아쇠를 당기면 어떻게 나가고 가늠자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뭔가 그림으로 이제 이론 교육을 먼저 받죠. 군대 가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근데 그거 받았다 해서 총 쏠 수 있나요? 못 쏘죠. 직접 이제 그러면 훈련장에 가서 총을 한번 만져보고 방아쇠 당겨보고 이제 저기 직접 사격도 해봐야 이제 그때 아, 사격이 이렇게 하는구나. 이게 이제 훈련 과정을 하죠. 마치 여러분들이 이 훈련 과정을 이 베어링 투자법을 통해서 그 훈련 과정을 해요. 훈련을 계속 숙달을 하면서 이제 숙달이 이제 몸에 익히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마치 이게 군대에서 훈련을 하듯이 주식에서도 여러분들이 훈련을 해야 돼요. 그러면 약간 어떻게 이게 잘못되고 이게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모르죠. 이게 총을 만져본 적 없는데 저도 총 만져볼 때 이게 뭐다냐 하고 저도 그랬는데 나중에 자주 만져보니까 총에 대해서 이제 익숙해지고 뭐 눈 감고도 쏜다고 하죠. 나중에는 이제 그 정도 수준 되면 돼야 이제 나중에 진짜 실전 투자의 전쟁으로 나가서 그래야 이제 생존이 가능하죠.
이길 수도 있고. 마치 이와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설명드린 거는 마치 이론적인 그냥 훈련을 하기 전에 이론적인 설명에 불과하고요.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훈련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훈련을 받다가 총 한 방 잘못 쏴서 옆에 전우를 죽이거나 내가 죽으면 안 되잖아. 예, 쉽게 말하면 몰빵해가지고 뒤지면 안 되잖아요. <laughs> 처음 해가지고 들어왔는데 몰빵해가지고 뒤져버릴 수가 있잖아. 그런 경우가 허다해요. 몰빵은 하는 사람들은 그 실력이 뛰어나니까 그 몰빵을 거기 이렇게 선호를 하고 그걸 갖다가 다른 사람, 이게 초심자, 초보자들한테 그거를 이렇게 권유를 하는데, 이게 안 돼요. 근데 그런 유튜버분들이 많은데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이 훈련을 해야 돼요. 그 훈련을 하면서 시행착오라는 걸 겪어야 돼요. 그럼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여러분들이 수익도 낼 수 있지만 손실도 낼 수가 있어요. 아, 이런 기회는 이렇게 손실이 되는구나. 아, 이런 기회는 수익이 되는구나. 우리가 저기 사격장에 가가지고 총 한 방 잘못 쏴가지고 옆에 있는 전우를 죽였어. 아니면 조교를 죽였어. 옛날에 저도 예비군 저기 사격, 그 저기 조교로서 사격장에서 예비군 총에 맞아 죽을 뻔한 적이 있었어요. 왜 그랬냐요? 이 양반이 알고 봤더니 저기 뭐냐, 그 옛날에 그게 뭐냐, 그게 뭐냐, 이게 미군 그 PX에서 일하는 걸 뭐라고 그러지, 그거를? 카투사 출신인데 총을 그 훈련소 때 몇 번 쏘고 총을 한 번도 쏜 경험이 없던 거야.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했지만 제가 옛날 예비군 조교 때 제가 죽을 뻔한 적이 있었어요. 예비군들이 보통 총을 많이 쐈기 때문에 뭐 이게 신병하고는 틀려요. 일반 저기 이런 저기 군대에 있는 저기 신병 완전히 노련하기 때문에 알아서 잘해요. 그리고 알아서 잘하는데 가끔가다 어떤 게 뭐냐면 총 한 번도 못 쏘, 안 쏴본 사람들이 있어요. 예비군 중에. 뭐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저기 어떻게 타면서 내 등에다 대고 막 이거 방아쇠, 이거 총뿌리를 내 등에다 대고 막 방아쇠를 땡 거야. 예. 클립이 안전핀에다가 있는 상태에서 막 땡기면서 왜 저게 안 되는 거 하면서 그때 내가 뒤질 뻔했어요. 마치 이와 같아요. 여러분들이 훈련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게 실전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조교도 죽이고 옆에 있는 전우도 죽입니다. 그 옆에 있는 전우가 여러분들 가족일 수도 있어요. 실질적으로 주식투자 잘 맞아가지고 일 가족이 다 자살한 그 사례도 많이 있어요.